겟레디위드미. 안녕하세요. 위드미치과 대표원장 오태규입니다. 여러분, 충치가 생기면 보통 충치 부위를 제거하고 레진이나 지아이 같은 재료를 그 부위에 채워 넣어 치료하는 거 아시죠? 충치가 생기면 범위에 따라 제거한 부위에 레진, 인레이, 크라운으로 수복하거나 신경치료를 한 경우에는 치아에 크라운을 덮어 씌워 치료를 하게 됩니다. 만약 충치가 너무 심해서 혹은 주변 치주 조직의 문제로 치아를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다고 판단이 되면 치아를 발치하고 임플란트나 브릿지 혹은 틀니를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요. 보통 이렇게 여러 우여곡절 속에서 치료를 무사히 마치게 되면 아, 이제는 다 끝났고 드디어 맛있는 것들을 마음껏 먹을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게 되죠. 보통 치료를 다 받고 양쪽 치아가 잘 씹을 수 있게 되면 치료는 이제 끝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계획한 치료를 다 마치게 되면 저는 이제 시작입니다 라고 꼭 말씀드립니다. 보철물 완성 후에도 정기검진을 통해 보철물이나 보철물 주변 치아에 이상이 없는지 꼭 정기적으로 확인하시길 권유드립니다. 레진, 인레이, 크라운과 임플란트, 그리고 틀니까지도 다 수명이 있기 때문이에요. 치료를 받았다고 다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치료 이후에 사용한 모든 재료들을 최대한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 계속 확인하고 관리해야 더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여러분 치아에 사용된 재료들과 보철물의 수명이 어떻게 되는지, 올바른 관리와 이 재료들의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치과에서 사용하는 모든 재료는 사실 환자마다 치료 후 기대 수명이 천차만별입니다. 명확하게 몇 년 쓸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기가 애매해요. 왜냐하면 환자들의 사용 패턴, 교합력, 관리 방법 등이 다 다르기 때문인데요. 보통 칠 년 정도 갈 줄 알았던 수명이 일 년도 못 가는 경우도 있고 오 년 정도는 쓰실 거라고 얘기 드렸는데도 십 년, 이십 년 쓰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환자가 딱딱한 음식이나 질긴 음식을 즐겨하시는 분이라면 그만큼 재료의 수명이 짧을 수밖에 없고요. 남녀 성별에 따라 교합력의 차이도 당연히 존재하고요. 뜻밖의 외상이나 파절로 인해서 미처 수명을 다하지 못하고 교체되어 다시 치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구강 위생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이 차 충치가 발생하여 다시 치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철물은 치아에 껴놓은 것이 아니라 시멘트라는 것으로 붙여놓게 되는데 교합력이 지속적으로 가해지면서 시멘트가 녹아나오거나 시멘트 면이 깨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철물이 떨어지게 되는 거고요. 레진, 인레이, 크라운 등의 치료를 받으신 환자분들은 최대한 오래 쓰실 수 있도록 구강 위생은 늘 철저히 깨끗하게 유지해 주시고, 딱딱하고 질긴 음식을 아예 안 드실 순 없겠지만 안 먹을 수 있다면 자제해 주시는 것도 이 재료들의 수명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나 크라운, 틀니 같은 보철물들도 앞서 말씀드린 재료들과 같이 환자의 관리 방법에 따라서 수명이 천차만별인데요. 최근에 발표된 자료로는 이천십팔 년 대한치과보철학회지에서 발표된 논문이 있습니다. 전국 치과대학병원 및 종합병원의 보철과 열세 개 기관에서 평가한 결과로 고정성 보철물은 십일 점 사일 년, 가철성 보철물 팔 점 일팔 년, 그리고 임플란트 보철물 칠 점 구구 년으로 평균 수치가 나타났습니다. 이천일 년 대한치과보철학회에서 발표한 보철물의 평균 수명을 살펴보면 고정성 보철물은 평균 칠 점 육칠 년, 국소의치는 칠 점 영삼 년, 총의치는 육 점 팔육 년으로 임플란트와 전체 틀니, 부분 틀니, 그리고 크라운은 평균적으로 칠 년 정도의 수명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레진이나 아말감 같은 수복물의 경우 이천십일 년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의 노영지 선생님의 논문을 참고하면 아말감의 오 년 생존율 육십칠 점 육 퍼센트, 레진의 오 년 생존율 사십사 점 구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아말감의 중간 수명은 팔 점 칠 년, 레진의 중간 수명은 삼 점 칠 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절대적인 값이라기보다는 평균치이기 때문에 관리에 따라서 더 짧을 수도 더 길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임플란트의 경우에는 치태가 많을수록, 치주질환이 있을수록, 구강위생이 좋지 않은 환자일수록 더 수명이 짧아졌다는 데이터도 있는데요. 이를 감안해서 보더라도 보철물의 수명이 구강위생과 참 긴밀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복물 주변에 치태가 끼지 않도록 칫솔질 신경 써주시고 수복물도 치과 내원 시 가끔 한 번씩 다듬어 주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보철물들도 십 년 정도에 한 번은 교체하는 것이 좋구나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틀니, 임플란트 같은 보철물이 있는 분들도 딱딱하고 질긴 것들 최대한 자제하시고 항상 구강위생에 신경 쓰는 것, 그리고 주기적인 치과 스케일링과 정기적인 치과 검진을 통해 더 오래 쓰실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는 것이 필수입니다. 오늘은 각 재료들과 보철물들의 평균 수명이 어떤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증상이 없으니 보철물을 오래 쓰는 것만이 좋은 것은 아닐 수도 있다는 것 알아주세요. 모든 재료는 닳거나 깨져나갈 수 있고 치아와 재료 사이에 틈이 생겨서 이 차 충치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결국 충전 재료, 보철물들의 수명은 환자분들이 구강위생을 어떻게 유지하고 내 치아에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도 늘어나거나 줄어들 수도 있기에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 치과 진료를 단발성 치료로 이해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치과 치료는 치과 의사와 환자가 함께 해나가는 치료입니다. 치아가 좋지 않을 때만 치과 의사가 치료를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환자분들도 스스로 평소에 늘 관리하고 구강 위생에 신경 써주시는 것도 또 하나의 좋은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맞물려 갈 때 오랫동안 좋은 치아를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 오늘 말씀드린 것들 잘 지켜주시고 기억해 주셔서 건강한 치아 오랫동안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겟레디위드미, 위드미치과 오태규 대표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